오늘의 찬양은 목마른 내 영혼 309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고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닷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주내게 약속한 큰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죽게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아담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원의 기쁨 한량 없도다. 은혜의 소낙빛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건강물 흘러차고 넘쳐서 내 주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아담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생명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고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희망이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좇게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닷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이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귀내 내 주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아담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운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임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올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싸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임서 간고하오니, 오조의내 기도 어서 들어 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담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알량 없도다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죽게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아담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은혜의 소낙빛 지금 흡족이 내려 구원의 건강을 흘러차고 넘쳐서 내 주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닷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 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아담을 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목마른내 영혼 주가 힘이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고하오니 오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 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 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힘을 다하여 좋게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닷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방의 물결에 온전히 싸여서 내 영원의 기쁨 한량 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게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좋게 간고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닷물결같이 내게 임하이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은혜의 소낙빛 지금 흡족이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아다 물결같이 내게 희망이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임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마음의 기쁨이 충만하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닷물결같이 내게 힘원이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영혼의 기쁨 한량 없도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닷물결같이 내게 임하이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알량 없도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닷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할량 없도다. 내 영혼의 기쁨 할량 없도다. 내 영혼의 기쁨 할량 없도다. 아멘. 감사합니다.